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할배필리핀라이프 박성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에요. 일요일인데 아침 일찍 시장을 가자고 하길래 저는 운동하는 중인데 제가 운동하는 곳에서 찾아왔어요. 시장 가자고. 그래서 지금 시장으로 가는 겁니다. 오늘 또 무엇을 뭐 뻔하죠. 뭐 반찬 사러 가는 거죠. 뭐. 그리고 또 낮에는 더우니까 아침 일찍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지금 한가합니다. 도로가. 일요일이라 여실히 여기도 표시가 나네요. 여기가 이제 사거리 신호등이 있어요. 근데 우리나라 같으면은 뭐 안 지켜도 될 정도 신호등인데, 얘네들은 어떻게 철저히 잘 지키네요. 예. 약간 의아했습니다. 예. 여기가 가장 저렴한 시장이라고 그럽니다. 굉장히 큽니다, 여기. 예, 자주 오는데요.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유튜브로 여기 시장을 좀 자주 봤었죠. 시장이 매우 커가지고, 예, 뭐, 크면, 그러니까 좀 물건값이 싸요. 예. 뭐 오늘은 또 무엇을 살는지 궁금하네요. 네. 지금 여기 시간이 6시 10분, 지금 한국은 7시 10분쯤 되겠죠. 네. 아직까지 이제 문을 열지 않은 가게도 있고, 그러나 많은 가게들이 이 시간에 열었습니다. 예, 이렇게. 어우, 대단하네요. 벌써 이렇게, 이쪽은 정육점, 그러니까 육고기죠. 대단하죠. 그리고 요 사이를 두고서 이쪽에는 이제 채소. 예, 그리고 저쪽에는 또 과일 가게가 있어요. 저 건너는 아주 굉장히 대단해요. 저는 한국에서 이런 시장을 잘 보지 못했습니다. 이렇게 이 고기를 좀 한번 보세요. 고기. 아, 대단합니다. 예.
이렇게 열심히 삽니다. 네. 우리 대한민국만 열심히 사는 게 아니에요. 여기 뭐 세계 공통이죠. 열심히 사는 사람은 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또 그렇지 않게 살고, 예, 뭐 아마 세계 공통상황 같아요. 저는 항상 뒤쫓아다니는 사람이에요. 예, 그게 편해요. 앞에 있으면은 뒤에 오는 사람이 신경 써지니까 뒤에 가는 게 좀 편더라고요. 예. 여기는 또 이제 그 생선하고 닭 종류가 많은 데입니다. 저쪽은 육고기, 채소, 이쪽은 닭 종류. 예. 대단하죠? 여기는 이제 부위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. 이것은 닭 머리입니다. 아. 뭘 신중하게 고르시는지. 예. 하나, 제가 저기 보면은 이 시장으로, 가끔 여기 몇 번 지금 온 건데요. 아주 그 활기찹니다. 예, 시장이 활기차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 도시가 돌아간다는 얘기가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이 도시가 제가 그 보니까, 예, 좀 괜찮아요. 예, 살기가 괜찮다는 얘기죠. 세부라든지 마닐라보다 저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예. 뭐 훨씬 낫다고는 좀 저 어폐가 있겠지만 좀, 뭐 불편한 게 없으니까요. 예. 여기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닭고기를 아주 매우 좋아합니다. 예, 닭고기. 그런데 저는 닭고기를 이제 백숙식으로 먹어야 되는데 얘네들은 뭐 기름 속에다 튀겨요. 예, 그러면 제가 알고 있는 건강 상식은 튀기면 맛은 있는데 좀 건강에 아주 약간 좀 뭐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예. 그러나 뭐 보는 거죠 뭐. 예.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또 여기 와서는 여기 식으로 먹고 사는 겁니다. 예. 딱히나 혼자 말이에요. 아, 난 뭐 이러진 하고 싶지 않아요. 예.
그냥 같이 어울리는 거죠. 예, 새우를 삽니다. 여기는 이 새우가 이게 민물새우 같은데요. 제가 여기 와서 싸다고 생각한 것은 새우입니다. 새우, 빵, 또 바나나 이런 것들은 좀 싸요. 비교적 싸요. 우리나라보다. 예, 그래서 예, 그리고 또 새우 맛있습니다. 이렇게. 이제 거의 이제 시장을 거의 보고서 또 무엇을 사려고 하는 건지, 뭐 어떤 필리핀 사람들은 음악, 이 음악 하면은 뭐, 정신이 없습니다. 아, 이 빵 가게 왔네요. 예, 필리핀에서 가장 싸다는 빵. 아, 예. 아, 음악 소리 때문에 전혀 안 들릴 겁니다. 아, 이 빵가게가 아주 깔끔해요. 보면은. 예. 근데 요 빵이 하나에 한 100원 정도 되는 겁니다. 싸죠. 예. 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곳이 이 시의 중심가입니다. 중심가라 그런지 건물들이 좀 많이 있어요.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데서 여기까지 아주 가깝습니다. 한 10분 정도도 안 걸려요. 10분, 이 tricycle로. 예, 저기가 호텔이 있고, 이 건물이, 지금 보이는 건물이 굉장한 그 큰 시장입니다. 예. 많은 이 tricycle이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. 예, 일요일 아침인데도 여기 들어오니까 제가 사는 근방에서는 좀 조용했었는데, 예, 여기 시장 주변에 오니까 아주 그 tricycle이 많이 움직이고 있네요. 이 tricycle 아니면은 아주 그 이 시에 딱 맞는 교통수단 같아요. 제가 아무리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봐도 뭐 택시라든지 이런 버스는 안 맞거든요, 여기가. 그래서 이 tricycle 제도를 교통수단으로 이 채택한 것 같은데 잘한 것 같아요.
그리고 또 일본은 이렇게 저쪽은 오토바이를 개조한 거, 이쪽은 자전거를 개조한 겁니다. 지금 양편에 이렇게 서로 대기하고 있는데, 예, 시장 앞이니까, 예, 한번 보실까요? 이 시의 중심가가 이렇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저리로 해서, 예, 지금 여기가 무엇을 사느냐고 물어봤더니 뭐 좋은 밥이래요. 뭐 어떻게 생긴 밥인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이제 집에 가면 알겠죠. 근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예, 지금 오랫동안 기다려가지고 지금 이제 거의 차례가 온 것 같은데 <laughs> 참, 이 밥이 오랫동안 그 봉고차에서 기다렸다가 산 밥입니다. 어휴, 그 말씀드렸듯이 대단해요. 그 봉고차 하나에 그 안에서 그 가족끼리 하는 것 같은데 세 분이 그 밥을 계속 싸고, 예, 그러더라고요. 근데 요 밥이 얼마냐 하면은 250원입니다. 싸다고 봐야 되나요? 저는 싸다고 생각합니다. 예, 요 하나 가지고, 예, 이렇게, 한 끼를 밥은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두 개가 필요하겠죠. 예. 그리고 이제 필리핀 사람들은 여기에서 닭 조그만 뭐 뒷다리라든지 이제 추가로 되면은, 그리고 소스, 예, 소스가 따로 있어요. 그러면은 하루 한 끼가 해결이 되는 겁니다. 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식사를 하고 있어요. 저도 이제 세부에서 보면은 세부에도 길거리 음식점이 굉장히 많은데 거기 주로 얼마냐면 한 끼예요. 그 노동자들이 많이 사 먹고 그러는데 점심시간에 1,500원이에요. 저도 한번 먹어봤습니다. 근데 뭐 부족함이 없어요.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채소를 많이 먹는 스타일이라 이제 채소가 아쉽긴 하지만, 예, 급할 때, 예, 해결할 수 있는 그 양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밥은 한번 처음 먹어보는 밥인데 이제 잠시 후에 개봉해서 이제 먹어봐야겠는데, 예, 어떻게 밥이 될지는 잠시 한번 봐야겠습니다. 개봉을 했는데요. 우리나라 잡곡밥입니다. 보니까 뭐 몇 가지 좀 이렇게 보면, 예, 뭐 콩 같은 것도 있고 뭐 검정쌀 뭐 이런 잡곡, 야, 하나 가지면은 한 끼가 충분할 것 같아요. 왜? 꼭꼭 뭉쳤기 때문에. 그래서 두 개는 좀 많을 것 같고, 예, 하나는 좀 적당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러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이렇게 많이 몰려드는 걸 이제 알았습니다. 그리고 거기 있다 보니까 자동차, 뭐 자가용들이 이렇게 타가지고 와서 사가고 그래요. 그렇다면은 이렇게 장사가 잘 된다면은 다른 사람도 또 이렇게 그 해볼 만한데 아직은 그 하나가 하는 걸로 생각이 드네요. 그 시장 중심가인데, 예, 아주 좋은 밥입니다. 좋습니다, 이거. 네. 오늘은 이제 좋은 그 먹거리 그를 이제 발견한 겁니다. 저는. 예. 여친은 뭐 미리부터 알았으니까 오늘 간 것이고, 예, 가끔 그럼 한번 애용할 만하네요. 예. 조금 전에 그 사온 그 밥을 먹는 중인데요. 생각보다 맛있습니다, 이거. 하나 가지면은 한 끼가 되겠습니다. 밥량으로는. 예. 그리고 역시 뭐 아침 뻔한 거죠. 이제 김치하고 여기는 이제 반찬인데 오이하고 양배추입니다. 제가 한국에서 꼭 먹던 거 맵기. 예, 그리고 예, 요것은 브로콜리예요. 저도 한국에서 브로콜리 많이 먹었죠. 브로콜리하고 닭고기를 같이 이렇게 요리를 했는데 또 일미예요. 여기 사람들은 브로콜리는 비싸가지고 잘, 한국에서도 비싸죠, 브로콜리는. 잘 안 먹습니다만은 닭고기하고 이렇게 요리하니까 또한 아유, 좀 괜찮네요. 네. 이렇게 아침 식사가 뭐 이 정도면 뭐 돈도 얼마 안 들어가고, 예, 괜찮은 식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역시 여친은 뭐, 예, 핸드폰, 뭐 여기 필리핀 사람들은 핸드폰 뭐 하여튼 뭐 눈만 떴다면 핸드폰입니다. 자면서도 핸드폰, 아마 꿈속에서도 핸드폰일 거예요. 예. 우리나라도 비슷한가요? 뭐 그럴 것이죠. 예. 그러면 오늘은 시장을 가서 그 제가 새로운 것을 발견한 것은 요 밥. 예, 가끔 사 먹을 수 있겠네요. 250원이니까. 그리고 이제 알았어요. 요 브로콜리와 닭고기를 넣어서 요리하는 거. 이거 괜찮아요, 보니까. 예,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